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코인 바로 우리의 에테나 코인입니다. 자, 에테나 같은 경우에는 오늘 3%에서 4%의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상 이 고점 라인부터 계속 흘러내리고 최근에 더 강력한 조정을 연출해 줬단 말이죠. 그런데 현재는 이렇게 저점 라인에서 다시금 빼꼼 고개를 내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자, 그래서 지금 상장 당시에 이 상장가까지 내려와 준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의 에테나 본격적인 흐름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 이 재난책에서 lockup 물량들에 대한 해제와 lockup 물량들에 대한 소각을 단행한다라는 이슈인데, lockup 같은 경우에는 코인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이벤트죠. 우량 코인인 XRP도 두 달이란 시간 동안 400%가 넘는 흐름들을 만들어줬고요. 또 가벼운 코인은 3주라는 시간 동안 460%라는 어마어마한 흐름들을 만들어줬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lockup 해지의 파급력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너무 강력한 저점 라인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이 저점부터 시작해서 느닷없이 반등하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전형적인 lockup 해제 패턴 진행될 겁니다. 그래서 이 고점에서의 기회를 잡는 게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이 기회 놓치면 다시 한 번 더 위기를 겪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잘 집중해 주셔야겠죠. 자, 이 기회 잡는 방법 말씀을 드릴 건데, 결국 이 lockup과 소각에 대한 이슈는 누가 흐름들을 만들어 줍니까? 이 세력들이 흐름들을 만들어 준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차트 매매로서는 존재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 이 속도가 너무나도 빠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 차트 분석 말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정말 쉬운 단 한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일정을 체크하시는 건데요. 이 lockup 일정 그리고 소각 일정에 맞춰서 결국 세력들이 이 흐름들을 만들어 주는 거다 보니까 너무나도 쉽게 이 흐름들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 일정을 체크하시는 거다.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에테나 일정 관련된 이런 대응 자료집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보내드린 바가 있었죠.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기회 왔을 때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하단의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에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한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밑으로 내리시면 영상 더보기란에 구독자 자료집 바로 요청하실 수 있는 링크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신청하실 수 있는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데요. 모바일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타 체크를 해주시고 대응 자료집이라고 적으셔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이벤트들 무료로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들을 중복으로 충분히 신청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대응 자료집 전달받으실 전화번호 010-1234-1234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정말 간단하게 이 대응 자료집 혹은 원하시는 이벤트들 신청이 바로 가능합니다. 자, 우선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시면 당연히 전체적으로 살펴보셔야겠죠. 하지만 결국에는 여러분들께서 필수적으로 체크하셔야 되는 내용들 제가 8페이지에서 11페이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이 lockup 일정들 거기에 플러스 소각에 대한 일정들 체크를 하셔야지 이 좋은 흐름들 따라가실 수 있는 거잖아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lockup으로 인해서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그러한 사례들에서 거기에 플러스 에테나는 이 소각에 대한 이슈까지 같이 들어와 준 상황이기 때문에 더 강력한 흐름들이 예상이 되는 그러한 상황이다. 하지만 단점은 기간이 굉장히 짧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1개월에서 2개월밖에 되지 않는 이 짧은 기간 동안 저점에서 느닷없이 반등하고 느닷없이 빠져주기 때문에 차트적으로 해석하는데 한계가 존재를 한다. 그 말인즉슨 정해져 있는 일정들 여러분들 이러한 일정들 잘 체크하셔가지고 잘 따라와 주셔야 된다라는 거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조금 착각하시는 부분들이 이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을 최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상 이 최고점은요, 신이 와도 정확하게 짚지 못할 겁니다. 그만큼 어려운 거고요. 내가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흐름을 가지고 간 것이냐 플러스 안전하게 정리를 할 수 있어야 최고의 매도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지만 한 번 더 강조해 말씀드리면요. 이 일정들 관련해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전에는 반 정도는 정리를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저점 라인에서 느닷없이 반등하고 느닷없이 빠지는 이 꺾이는 타이밍에 전량 정리를 꼭 해 주셔야 된다. 그러한 일정대로 잘 따라와 주셔야 된다. 하지만 이게 쉽게 잘 지켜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욕심 때문이죠. 좋은 흐름 가져가는 순간 이 조정에 대한 생각은 전혀 안 하시고 앞으로 계속해서 좋은 흐름 나올 거라는 그러한 근거 없는 기대감만 생기기 마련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약속했었던 이러한 일정들을 전부 다 무시해버리고 그냥 홀딩하고 있는 불상사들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이벤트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도 오기 힘든 이벤트인데 욕심 때문에 전부 다 일정들을 무시해선 절대로 안 된다. 그게 올바른 투자 방법이 아니다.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확인 이후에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거니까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만 쳐다보고 있다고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차트 매매가 아니다. 일정에 따라 움직여 주시는 거다 보니까 우리가 일정들 약속했던 것들 전부 다 무시하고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라고 마지막까지 강조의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바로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이 대응 자료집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잘 이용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꼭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이 영상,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좋은 흐름 나와주기를 기도하는 것은 이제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셔야죠. 결국 투자라는 것은 예수금을 얼마나 확보해 놓느냐 싸움인 것인데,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면 물타기 하면서 하염없이 하락하는 종목만 바라보고 계시죠. 그러면 당연히 손실금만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조금만 공부하셔도 쉽게 좋은 흐름 가져가는 코인들 발견하기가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것이 한 번에 뭐 10%, 20% 뿐만이 아니라 많게는 100%, 200%, 심지어는 1000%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는 사례들도 있단 말이죠. 결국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거, 종목을 고르는 거, 또한 타점을 잡는 거 너무 어려워하시잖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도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은 결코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6월 13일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식으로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기도 했었죠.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다양한 코인 종목들 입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하나하나 말씀드렸던 종목들 투자에 있어서 확실히 도움되는 정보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에 참여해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인데요. 현재 나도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공부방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 도와드릴 겁니다. 어느 정도 인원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겪는 어려움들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